그 말 기억나?
무슨 말?
우리의 인생에서 배우게 될 가장 위대한 일은 누군가를 사랑하고
또 사랑받는 일이다. 물랑루즈네?
맞아. 넌 그 위대한 일을 오랜 시간 동안 해오고 있었던 거잖아. 이 넓은 곳에서 너 혼자.
널 지키기 위한 일이면 뭐든지 하면서.
손 한 번만 잡아봐도 될까? 고마워, 리라.
카이, 우리 여기서 영원히 살자.
응? 우리 이매지너리 안에서?
응. 드디어 이렇게 만났잖아. 널 위험하게 만드는 사람들 사이에서 보통 사람처럼 살 필요 없이 우리 둘이 영원히. 아, 네 기억으로 가득 찬 세상, 이 안을 헤엄치며 그렇게 살자. 하고 싶은 대로 네 마음대로 언제든 어디든 내가 널 지켜줄게. 아, 이 상상으로 빛나는 세상, 이 안을 돌아다니며 그렇게 살자. 규칙 따위 잊고 네 마음대로 언제든 어디든 내가 널 지켜줄게.
넌 나의 퍼즐, 내가 상상한 그 모든 것,
기억, 내 모든 조각들,
날 살게 했던 기억,
나와 함께
영원히 영원히.
아, 내 상상으로 빛나는 세상, 이 안을 돌아다니며
그렇게 산다면
규칙 따위 잊고 내 마음대로 언제든 어디든 내가 널 지켜줄게. 카이, 카이.